자, 이 번이야. 다음 중 옳지 않은 걸 물어보지. 자잘한 계산들이지, 계산들. 됐어? 자, 보면은 우리가 뭐 처음 중 옳지 않은 거 하나씩 한번 계산해 볼게. 일 번이야. 다섯 제곱근의 구 곱하기 다섯 제곱근의 이십칠 이라고 하는 건 지금 뭐 다섯 제곱근 다섯 제곱근이 일치하지. 맞지? 일치하는 건 다섯 제곱근을 한꺼번에 묶어가지고 얼마? 구 곱하기 이십칠로 바꿔버릴 수 있지. 그럼 다섯 제곱근의 구는 삼의 제곱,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지. 다섯 제곱근의 삼의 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은 삼의 이 플러스 삼이라고. 다섯 제곱근의 삼의 다섯 제곱이 되고 이 경우 뭐 오, 오, 사라져서 뭐로 쓸 수 있어? 얘는 삼을 쓸 수 있네. 관련된 내용 한번 적어보면 n제곱근의 a의 n제곱이라고 하는 건 맞지? 우리 뭐 n이 짝수가 되면은 뭐 적을까? n이 짝수가 되면 우리 뭐 n이 짝수가 되면 절대값 a로 나오고 n이 홀수가 되면 그냥 a로 나오지. n이 짝수인 경우, n이 홀수인 경우로 이렇게 나눠볼 수 있어. 크게 보면 됐지? 근데 얘랑 비교해야 되는 건 뭐 n제곱근의 a의 전체의 n제곱을 비교해 볼 수 있어. 얘는 항상 a로 나와. 그래서 왜 이미 루트 안에 이미 a가 들어가 있고 이거 전체의 n제곱이라고 하는 건 n제곱근의 a의 정의에 의해서, 이거 무슨 말이야? n제곱근의 a의 정의, 기본적으로 정의는 뭐 무슨 말이야? n제곱하여 n제곱하여 a가 되는 수, 되는 수 중에서 실수이니까, 맞지? 그 얘기니까 뭐 n제곱하면 a가 되는 건 당연하지. 됐지? 자, 이 번이야. 자, 이 번에서는 세제곱근의 얼마? 밑에 오의 여덟 제곱에다가 분모는 세제곱근의 오의 여섯 제곱이고 합쳐버릴 수 있지. 삼, 삼이니까 뭐 여기 삼, 여기 삼이 가능하지. 그래서 세제곱근을 합쳐버리고 합쳐버리면 오의 여섯 개, 오의 여덟 개라고. 그러면 세제곱근의 오의 여섯 개, 오의 여덟 개라면 오의 여섯 개를 나눠버릴 수 있지. 그럼 오의 제곱이 되겠네. 됐어? 그리고 얘는 다시 세제곱근의 오의 제곱으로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하지. 됐지? 지금 일 번, 이 번 다 맞고 이제 삼 번이야. 삼 번에서는 네 제곱근의 얼마? 루트의 얼마? 육의 여덟 제곱이고 얘는 아무것도 없으면 뭐 있는 거라고? 앞에 이 있는 거지. 그래서 사, 이, 사 곱하기 이의 루트의 얼마? 육의 팔 제곱이고 팔은 다시 얼마? 사 곱하기 이. 어, 어차피 사 곱하기 이, 팔 같네, 맞지? 여기 팔이고, 그치? 얘는 얼마? 육이 팔. 팔의 루트 육이 팔이고, 그럼 짝수니까 없어지면서 실제로는 절대값 a로 나오지만 이미 짝수니, 아, 양수니까 얘가 육으로 나오겠네. 맞지? 자, 그 다음 사 번이야. 사 번에서는 네 제곱근의 얼마? 여기 이 곱하기 세제곱근의 루트의 이라고 하는 건 곱하기 기호로 나누어도 되고 뭐 얼마 유리지수로 들어가도 되고 크게 보면 됐어? 자, 곱하기 기호로 나눠버리면 첫 번째 뭐 풀이는 한번 두 가지 적어볼까? 얘는 나눠버리면 맞지? A번 풀이야.
네 제곱근의 이 곱하기 네 제곱근의 세제곱근의 이로 이렇게 쪼갤 수 있는 반면에 두 번째 풀이는 뭐가 가능하냐면 하나하나씩 쪼개는 거거든. 유리지수로 안에 거, 안에 거 얼마? 삼을 이라고 하는 건 이의 삼분의 일 제곱이지. 이거에다가 곱하기 맞지? 이가 지금 어디? 여기 앞에 있는 거고 이거 전체의 네 제곱이지, 아니, 네 제곱근이지. 전체 얼마? 사분의 일 제곱 이렇게 적으면 된다는 거지. 위에 거 처리하면은 네 제곱근의 이 곱하기 네 제곱근 사, 삼 합쳐버릴 수 있지. 사, 삼, 십이 제곱근의 이로 맞출 수 있고, 그럼 얘를 십이 제곱근으로 맞춰볼 수 있잖아. 어떻게 하면은 앞에 삼을 곱해주면 안에 세제곱 해버리면 되지. 맞지? 그럼 뭐 얘는 십이 제곱근의 루트를 합쳐버릴 수 있지. 이의 세제곱 곱하기 이가 되고 얘는 십이 제곱근의 이의 네 제곱 그리고 사, 사 없애주면 되잖아. 사, 사 없애줘 버리면 실제로 짝수인데 양수라서 쓸 수 있는 거야. 바로 이가. 그래서 사, 사 약분하면 사, 삼 맞지? 그 다음에 이의 일 제곱 이렇게 되겠네. 그래서 이의 얼마? 사 제곱근 이가 되겠네. 자, 이렇게도 가능하지. 지금 사분의 일이니까 요거 안에 걸 정리한 다음에 사분의 일 분배해버리면 돼. 맞지? 그래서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삼분의 이의 삼분의 일 제곱 하면 일 더하기 삼분의 일이거든. 이거 얼마? 사분의 일 제곱이고 얘 이의 삼분의 사 제곱 곱하기 사분의 일 제곱 그럼 날려버리면 이의 얼마? 삼분의 일 제곱이니까 위에 거랑 같이 세제곱근의 이로 쓸 수 있지. 자, 오 번이야. 오 번에서는 우리가 뭐 네 제곱근의 삼의 제곱 곱하기 세제곱근의 삼의 제곱 이 과연 일곱 제곱근의 얼마? 삼의 제곱이 되는지를 물어본다고. 맞지? 자, 그러면 일단 뭐 우리는 사하고 삼이 있으니까 유리수 지수로 고쳐도 되고 아니면 뭐 공통으로 만들어줘도 되고, 그래서 어느 것도 맞지? 너네가 손에 익는 방향으로 조금 더 정리하면 된다는 거지. 지금 내 의도가 칠이라고 하는 건 더했다라는 의도네. 아마 요게 아니겠지 생각하면 돼. 맞지? 자, 한번 가보자. 일단 A번 풀이로, A번 풀이로 맞지? 지수 풀이로 한번 가보면 네 제곱근의 삼의 제곱이고 세제곱근의 삼의 제곱이잖아. 맞지? 자, 그럼 사, 삼, 십일 해버리면 안에 그 알맹이 몇 개? 세제곱 해버리면 되고 삼, 사, 십일 해버리면 안에 알맹이 몇 개? 네 제곱 해버리면 되지. 그리고 두로 곱하는 거잖아. 그러면 전체는 십이 제곱근이 될 거고 얼마? 삼에 이, 삼은 여섯 제곱 곱하기 삼에 얼마? 이, 사, 팔 제곱이네. 십이 제곱근의 삼에 육 더하기 팔이니까 십사 제곱이 되겠지. 맞지? 이 약분하면 여섯 제곱근의 삼의 얼마? 일곱 제곱이 되지. 그래서 얘는 얼마? 얘가 아니고 여섯 제곱근의 삼의 일곱 제곱이 되겠다. 또는 B로 유리지수로 삼의 얼마? 사분의 이 제곱 이 약분해도 되겠다. 곱하기 삼의 얼마? 삼분의 이 제곱이고 맞지? 얘는 어, 사 약분을 해버리면 되잖아. 맞지? 약분을 해버리면 이, 일은 이, 이는 사, 삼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인데 곱하기는 더하기로 삼분의 이 제곱이 되겠지. 통분해버리면 되잖아. 그래서 육분의 삼 더하기 육분의 사. 그래서 삼의 육분의 칠 제곱. 그래서 얘는 여섯 제곱근의 삼의 일곱 제곱 쓸 수 있다라는 거지. 됐지? 따라서 뭐 아닌 거는 오 번이라는 거지. 옳지 않은 거는 오 번. 됐나? 됐지? 끝.